남들이 배우가 되기 위해 수많은 오디션을 보러 다닐 때 전도연은 표지 모델 한 컷으로 광고는 물론 수많은 드라마와 영화에 출연하게 됩니다. 이때의 나이 겨우 19세, 아직 졸업도 하지 않아 고등학생 신분이었던 그녀는 얼떨결에 TV에 출연하게 되었고 이후 한국의 톱 여배우 전도연의 신화가 시작됩니다. 그녀가 배우의 길을 걷기 시작한 건 그야말로 우연의 연속이었습니다. 1973년에 태어난 전도연은 평범한 집안의 평범한 소녀로 자랐습니다. 다른 아이들과 약간의 차이점이 있다면 수업 중 소리내 책을 읽는 것도 잘하지 못할 정도로 수줍음이 많은 아이였다는 거죠. 이런 성격 탓에 그녀는 스스로 배우가 될 것이라곤 상상조차 하지 못했다고 합니다. 그러던 어느 날 운 좋게 잡지 이벤트에 당첨된 전도연은 상품을 받기 위해 잡지사로 향합니다. 그런데 잡지사에 들른 전도연의 외모가 예사롭지 않았는지 그녀를 본 관계자는 곧바로 전도연에게 표지 모델을 해볼 생각이 없냐고 물었고 마땅히 거절할 이유도 없었기에 그녀는 얼떨결에 모델로서 데뷔하게 됩니다. 그렇게 전도연은 한 잡지의 표지 모델이 되었는데 그 잡지의 이름은 하이틴. 하이틴은 중앙일보에서 발행하던 80년대 잡지로 주로 출중한 외모를 지닌 여학생들을 씻기로 유명했었습니다. 이 때문에 많은 기업이 자신들의 제품 모델이나 아역 배우들을 뽑기 위해 이 잡지를 많이 참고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아니나 다를까 전도연 역시 얼마 안가 여러 회사에서 연락을 받았고 한 TV 광고에 출연하게 됩니다. 그녀가 찍은 광고는 다름 아닌 화장품 CF. 광고계에선 깨끗해요라는 대사로 유명한 제품이었는데 청소년 시기에도 고운 피부를 자랑하던 전도연에겐 안성맞춤인 광고였죠. 무엇보다 처음 출연하는 광고임에도 전도연은 어색함 하나 없는 자연스러운 미소를 선보였고 광고주는 물론 이를 지켜보던 다른 회사의 스카우터들도 그녀를 주목하게 됩니다. 그 회사 중 하나가 바로 제과업계의 대부 크라운 제과. 전도연이 마음에 든 크라운 제과는 그녀와 여러 번의 광고를 찍는데 전도연은 91년부터 94년까지 총 3년간 10개 이상의 제품 광고를 찍을 만큼 크라운 제과의 전용 모델이나 다름없을 정도로 많은 CF에 출연합니다. 한편 이 시기에 전도연은 한참 대학 진학을 앞두고 있었습니다. 누구나 자신의 진로를 고민하던 때 전도연은 좀 달랐습니다. 사실 그녀는 꿈이 현모양처였을 정도로 특정 직업을 바라거나 꿈을 가지고 있지도 않았습니다. 광고 모델 일 역시 결혼 후엔 자연스레 그만둘 생각이었죠. 그런데 그런 그녀가 선택한 대학은 다름 아닌 서울예술대학교. 친구 따라 강남 간다고 배우 지망생이었던 친구와 함께 서울예대에 원서를 넣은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별뜻 없이 서울예대에 면접을 보러 간 전도연. 제일 잘하는 것이 무엇이냐는 면접관의 물음에 전도연은 솔직하게 잘하는 게 없다라고 답했죠. 당연히 떨어질 것이라 생각했던 이 면접에 어째서인지 당당하게 합격한 전도연. 하지만 애석하게도 친구는 불합격되는 웃지 못할 해프닝이 벌어지게 되었습니다. 아무튼 그렇게 서울예대에 진학한 전도연은 곧바로 드라마 출연 기회를 잡게 됩니다. 때마침 크라운 제과 광고로 얼굴이 많이 알려져 있던 터라 그녀에게 러브콜이 들어온 것이죠. 이후 전도연은 첫 배우 데뷔작으로 1992년에 KBS 드라마 TV 손자병법에 출연하게 됩니다. 이때 그녀의 모습은 현재에 이르러 다시 봐도 세련미가 돋보일 정도로 타고난 미모를 자랑했죠. 무엇보다 1993년 MBC 청춘 드라마 우리들의 천국에선 신인치고는 꽤 준수한 연기력까지 선보이며 배우로서 기분 좋은 출발을 하게 됩니다.
이후 전도연은 신인 같지 않은 왕성한 활동을 선보입니다. 종합병원, 사랑의 향기, 젊은이의 양지 등 연속으로 드라마에 출연하는 건 물론 영양제, 화장품, 학용품과 같은 다양한 제품의 CF까지 찍으며 어느 채널에서든 그녀를 볼 수 있게 되었죠. 그리고 1996년 수많은 단역을 맡아온 전도연은 드디어 드라마 주연에 배정받게 되는데 바로 KBS 드라마 사랑할 때까지의 여주인공을 맡게 됩니다. 이 드라마는 당시 최고 시청률 47%를 기록할 만큼 상당한 인기를 끈 드라마로 훗날 전도연의 연기력 향상에 큰 도움을 준 작품으로 손꼽히기도 했습니다. 특히 김영애, 김영옥, 박영규와 같은 한국 드라마계 대부라 불리는 명배우들이 다수 출연한 작품이기도 했는데 이 중엔 박근형도 있었습니다. 사실 전도연의 연기력 향상에 큰 도움을 준 인물은 다름 아닌 박근형이었습니다. 당시 박근형은 배우에 대한 확고한 철학이 있었습니다. 연기를 못하는 게 어떻게 배우라 불릴 수 있느냐? 그는 배우가 가져야 할 프로의식과 자세를 매우 중요시 여겼고 후배들이 촬영에 임하는 자세가 마음에 들지 않으면 주저없이 호통을 치는 걸로 유명했습니다. 이게 어느 정도냐면 드라마의 출연을 약속했던 배우들이 박근형의 출연 소식에 약속을 철회했다는 소문이 돌았고 심지어 박근형보다 선배이자 나이가 많았던 김영옥 배우 역시 후배지만 박근형이 무섭다고 말할 정도였죠. 그리고 전도연은 이러한 박근형과 함께 호흡을 맞춰가야 할 부녀지간의 역할을 맡게 됩니다. 그래도 몇 년간 많은 드라마에 출연해 주연은 아니더라도 주조연급의 다양한 역할을 해온 전도연. 지금껏 해온 대로 자신을 믿고 꿋꿋하게 연기를 하면 된다고 생각한 그녀는 그만 눈물을 흘리고 말았습니다. 그녀를 울린 건 다름 아닌 박근형. 날카로운 그의 눈은 속일 수 없었던 걸까? 아니면 지금껏 그녀의 연기를 지적한 사람들이 없어서였을까? 박근형은 전도연의 연기를 보곤 그저 대사만 읊는 맹무새 같다며 쓴소리를 내었고 특히 극중 전도연과 부녀를 연기해야 했기에 그녀를 향한 호통은 끊이질 않았습니다. 결국 그의 호통에 눈물을 흘리고 마는 전도연. 너무 속상한 나머지 그녀는 울면서 현장을 뛰쳐나갔고 한동안 울음을 멈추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어느 순간 오기라도 발동한 걸까? 그녀는 눈물이 채 가시기도 전에 다시금 박근형을 마주하곤 눈물을 뚝뚝 흘려가며 그가 해주는 모든 조언을 귀담아 듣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얼마간의 시간이 흘렀을까? 호통과 눈물을 반복하던 전도연의 연기력은 어제와 오늘이 달라 보일 만큼 하루하루 성장해 나갔고 별뜻 없이 대사만 외우던 소녀는 어디 가고 이젠 완벽을 추구하는 한 명의 배우만이 서 있었습니다. 훗날 박근형은 이때 당시를 회상하며 전도연은 꼭 훌륭한 배우가 될 것이라고 짐작했다고 합니다. 그렇게 눈물로 끌어올린 연기력을 바탕으로 전도연은 영화계에서도 큰 활약을 하게 됐는데 바로 1997년 개봉한 영화 접속에서 여주인공 역할을 맡게 된 것이죠. 영화 접속은 이제 막 인터넷이 보급되던 시기, 당시 생소할 수밖에 없었던 소재인 채팅을 통해 남녀가 사랑을 키워나간다는 이야기를 담고 있었습니다. 무엇보다 눈에 띄는 건 바로 주연을 맡은 두 배우. 당시 남주인공을 맡은 한석규는 그가 나오는 영화와 나오지 않는 영화로 한국 영화가 분류될 만큼 영화계에선 이미 스타 중 스타였죠.
그에 반해 전도연은 접속이 그녀의 첫 영화 데뷔작이었고 영화에서의 경험은 전혀 없었습니다. 때문에 영화 출연 제의가 들어왔을 땐 주위에서 모두 그녀를 말렸다고 합니다. 함께 주인공을 맡은 배우가 한석규임과 동시에 영화도 채팅을 통한 연애라는 생소한 소재의 멜로 영화이기 때문에 신인이나 다름없었던 전도연이 주인공을 맡기란 여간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었던 탓이죠. 하지만 이러한 악조건이 오히려 그녀의 마음에 불을 지폈습니다. 전도연은 어디 한번 해보자라는 생각으로 영화 출연을 결정하였고 한석규와 함께 호흡을 맞춰가며 촬영에 임했습니다. 그 결과 영화 접속은 한국 멜로 영화 역사상 유례없는 성공과 함께 제18회 청룡영화상에서 최고 흥행상을 수상한 것도 모자라 35회 대종상에선 최우수 작품상, 신인 감독상 등 총 7개 부문 수상이라는 엄청난 성적을 기록하게 됩니다. 그리고 전도연 역시 이 영화로 청룡영화상, 대종상, 백상예술대상에서 신인 여배우상과 인기상을 수상하면서 영화계는 새로운 스타 여배우가 등장했다며 들썩이게 되었죠. 영화 접속에서 보여준 그녀의 연기는 감탄할 만한 것이었습니다. 신인임에도 전혀 기죽지 않고 제 기량을 다하는 모습, 대사가 없어도 감정이 전해져오는 섬세한 표정 연기, 특히 사람과 직접 마주하는 것이 아닌 모니터를 보며 감정을 이끌어내는 어려운 연기조차도 전도연은 너무나도 훌륭히 해내고 말죠. 그리고 이런 그녀의 활약은 다른 작품에서도 이어지게 됩니다. 1998년 개봉한 영화 약속에선 배우 박신양과 함께 주연으로 출연해 무려 200만 이상의 관객 수를 기록하며 백상예술대상에서 여자 최우수 연기상을 수상합니다. 그리고 1년 후인 1999년에 개봉한 내 마음의 풍금에선 자신의 나이보다 무려 10살이나 어린 순박한 시골 여학생 역을 맡으며 다시 한번 큰 주목을 받게 되는데, 당시 나이 27세에 17세라는 여학생 역할을 맡은 것도 모자라 전혀 위화감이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너무도 훌륭하게 배역을 소화하기에 이릅니다. 그리고 같은 해에 개봉한 해피엔드에선 지금까지 맡아온 역할과는 다른 성격의 배역을 맡게 되는데, 바로 불륜을 저지르며 한 가정을 파탄에 이르게 하는 치명적인 여성을 연기하게 된 것이죠. 그리고 이 역할 역시 다른 역할들과 마찬가지로 훌륭하게 소화해내면서 관객들뿐만 아니라 평론가들에게도 큰 호응을 이끌어내며 세계의 여우주연상과 함께 디렉터스컷 어워즈에선 올해의 여자 배우상까지 받게 됩니다. 하지만 이로 인해 전도연은 광고계에서 자취를 감추고 맙니다. 그간 전도연은 순수, 청순, 맑음과 같은 깨끗한 이미지로 유명했습니다. 덕분에 그녀는 영화를 찍는 중간에도 CF를 찍을 수 있었는데 해피엔드에 출연한 이후 출연 중이던 모든 광고에서 하차하게 됩니다. 이유는 바로 해피엔드에서 보여준 연기 때문이었죠. 그간의 깨끗한 이미지를 깨버리는 완벽한 불륜 연기 탓에 대중이 그녀를 보는 눈이 조금 달라진 것이었습니다. 당연히 대중의 반응을 민감하게 받아들일 수밖에 없었던 광고업계는 그녀와의 작업을 꺼리게 됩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그녀가 배우 일을 그만둘 생각은 없었습니다. 언제든 배우를 그만두어도 상관없다고 생각한 신인 때와는 달리 어느덧 그녀는 배우로서 사명감을 갖고 있었죠. 비록 광고가 끊기더라도 그것이 그녀의 행보를 막을 순 없었습니다. 전도연은 더 좋은 연기, 더 좋은 작품을 위해 계속해서 활동을 이어나갔고 2005년 배우 황정민과 함께한 너는 내 운명에서 수많은 명장면과 함께 멜로 연기의 진수를 보여주게 됩니다. 이 영화에서 전도연은 다방에서 일하는 아가씨로 등장하는데 해피엔드와 마찬가지로 깨끗한 이미지와는 먼 캐릭터였죠. 하지만 이미 뼛속까지 배우였던 그녀에게 그런 건 전혀 상관없었습니다.
전도연은 순수한 사랑으로 인해 점점 변해가는, 그러면서도 결국 불행한 결말을 맞이하는 입체적인 캐릭터를 잘 묘사하였고, 특히 남자 주인공이었던 황정민 역시 전도연 못지않은 놀라운 연기 실력을 뽐냈죠.
목소리 왜 그래? 응? 괜찮아. 오빠 미안해.
그렇게 이들의 활약을 등에 업은 너는 내 운명은 청소년 관람 불가임에도 불구하고 무려 300만이 넘는 관객을 기록하며 흥행에 성공합니다. 그리고 이번 영화로 황정민은 제26회 청룡영화상에서 남우주연상을 받게 되는데, 이때의 수상 소감은 지금까지도 두고두고 회자될 만큼 유명한 소감이 되었죠.
60여 명 정도 되는 스태프들과 배우들이 이렇게 멋진 밥상을 이렇게 차려놔요. 그럼 저는 그냥 맛있게 먹기만 하면 되는 거거든요. 근데 스포트는 저한테 다 받아요. 그게 너무 죄송스러워요.
이후 전도연 역시 대종상과 영화대상에서 여우주연상을 수상하면서 한 영화에서 두 주연이 모두 주연상을 받게 됩니다. 그렇게 출연한 영화 수보다 더 많은 상을 거머쥐게 된 전도연. 하지만 그녀의 전성기는 아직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2007년 5월 한 영화로 인해 그녀는 자신 스스로도 생각지 못한 경력을 쌓게 되는데, 수많은 영화제에서 상을 휩씀과 동시에 많은 평론가들에게 극찬을 들으며 한국 영화계에 한 획을 그었다 평가받는 영화, 바로 밀양. 남편과 아이를 잃은 여인의 심정과 쉽게 해결될 리 없는 마음속 깊은 상처를 종교와 용서라는 소재로 너무나 솔직하면서도 진하게 그려낸 작품이었죠. 특히 주연을 맡은 전도연은 처절하다 못해 절규에 가까운 모습으로 열연을 펼쳤고, 보는 이로 하여금 심금을 울릴 정도로 너무나 뛰어난 연기를 보여주었습니다.
내 마음의 상처와 고통으로 인하여 통곡하오니 하나님이여 치유해 주소서.
당연히 그해 열린 영화제에선 전도연에게 수상하기 바빴고, 영화 역시 각본상과 감독상을 받으며 뛰어난 작품성을 인정받았죠. 그러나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세계 권위 있는 영화제라 불리는 칸 영화제에서 전도연에게 무려 여우주연상을 수상한 것인데요. 오징어 게임, 기생충, 헤어질 결심처럼 현재는 세계적인 작품들이 쏟아지는 한국이지만 당시 한국 영화는 해외의 문턱을 넘지 못하는 정책이나 마찬가지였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칸 영화제는 전도연의 열연을 높이 평가했고, 어느덧 그녀는 칸의 여왕이라 불리며 한국 영화계의 독보적인 존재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때는 몰랐습니다. 오히려 이런 경사가 그녀의 발목을 붙잡을 것이라곤. 칸의 수상 이후 그녀는 큰 어려움에 부닥치고 맙니다. 배우로서 쉬지 않고 활동한 그녀에게 공백기가 생긴 것이었죠. 그것은 다름 아닌 칸의 수상 때문이었습니다. 배우로서 독보적인 위치에 오른 그녀가 너무도 부담스러운 탓이었는지 영화 감독과 관계자들은 그녀를 피하기 시작했고, 만에 하나 대본을 들고 그녀를 찾더라도 칸에서 수상까지 한 전도연이 겨우 이런 작품에 출연해줄까? 라는 걱정 탓에 쉽사리 전도연에게 출연 제의를 하지 못한 것이었습니다. 물론 그녀에게 작품 제의를 한 영화사도 있었지만 대부분이 상업영화가 아닌 작품성만을 중요시한 작품들이었죠. 항상 이미지 변신을 꾀하며 연기의 스펙트럼을 넓히고 싶었던 전도연으로선 속이 탈 뿐이었습니다. 눈물까지 삼켜가며 갈고 닦은 연기 덕분에 화려한 경력을 쌓게 되었지만 오히려 그 명성이 자신의 발목을 붙잡고 있었죠.
하지만 그저 주저앉아 있을 수만은 없었습니다. 남들은 이미 그녀에게 배우로서 정점에 섰다고 말했지만 그녀는 멈출 생각이 없었죠. 전도연에게 배우란 어떤 업적을 달성했느냐가 아닌 어떤 모습을 보여주었느냐가 더 중요했습니다. 그녀는 밀양의 족쇄를 벗어던지고자 새로운 작품들에 출연하기 시작합니다. 2010년 그녀는 영화 하녀로 다시 한번 자신의 연기를 인정받게 됩니다. 밀양에서 보여준 괴로움에만 시달리던 역할과는 달리 복수를 위해 남자를 옥죄는 주도적이며 팜므 파탈적인 모습을 보여주는 캐릭터를 맡아 연기의 폭을 한층 더 넓히는 데 성공합니다. 그리고 2015년 영화 무뢰한에선 난생 처음으로 누아르 장르에 출연하며 장르면으로도 다양한 시도를 멈추지 않았습니다. 이후 전도연은 오랜만에 드라마에 출연하게 되는데 무뢰한에서 맡은 주연과 같은 이름인 굿와이프의 김혜경을 맡게 됩니다. 굿와이프는 동명의 미국 드라마를 한국에서 리메이크한 작품으로 가정주부였던 여성이 가정을 지키기 위해 법조계로 진출하는 내용을 담고 있죠. 이곳에서 전도연은 여전한 연기력을 선보이며 드라마 팬들에게까지 눈도장을 찍는 데 성공합니다. 그리고 이에 힘입어 2023년 전도연은 다시 한번 드라마에 출연하게 되는데 이 드라마가 바로 최근까지 화제가 된 TVN 드라마 일타 스캔들입니다. 일타 스캔들에서 전도연은 오랫동안 묵혀두었던 멜로 연기를 다시금 뽐낼 수 있었고 그녀 특유의 눈웃음과 달달한 장면이 많은 시청자를 끌어모았죠. 실제로 일타 스캔들은 시청률 4%로 시작했으나 점점 입소문을 타며 중반엔 10%를 돌파, 마지막 화는 수도권에서만 19%를 넘어설 정도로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무엇보다 동시간대 방영된 TV조선의 빨간 풍선, SBS의 모범택시 시즌2와 같은 쟁쟁한 경쟁작들 사이에서 당당히 1위를 차지해낸 터라 더욱 값진 결과라 할 수 있습니다. 초창기부터 지금에 이르기까지 화려한 경력과 더불어 뛰어난 연기력을 선보이며 많은 영화인들과 관객들에게 인정받은 배우 전도연. 그녀가 그토록 많은 상을 받을 수 있었던 이유는 상이 목적이 아닌 배우로서의 목적이 우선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녀는 스스로 말합니다.
어떤 배우로 기억되기보다는 기대를 계속하게 되는 배우로 남고 싶어요.
처음 배우에 대한 큰 뜻이 없었던 전도연이었지만 현재는 그 누구보다 배우의 진심인 그녀처럼 자신이 무엇을 해야 할지 모르는 처지라면 일단 어떤 것이든 우선 시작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일지도 모르겠네요. 오늘은 한국을 넘어 세계적인 배우가 된 전도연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리며 여러분의 관심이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